네, 소개 감사합니다. 방금 소개받은 대로 저희 뷰노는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의료의 여러 가지 혁신을 이끄는 솔루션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의료 인공지능의 현재와 앞으로 나아갈 방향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의료 인공지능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요. 현재 이제 우리가 빅데이터란 말을 널리 쓰고 있는데 병원은 옛날부터, 마이크 나오고 있나요? 병원은 옛날부터 빅데이터 센터였습니다. 보시면은 워낙 큰 양의 데이터들, 우리가 흔히 찍는 뭐 엑스레이 혹은 CT나 MR 같은 영상부터 실시간으로 모이는 이제 여러 가지 생체 신호들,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점점 더 유전체 데이터나 우리 생활의 데이터까지 병원에 모이게 되는 엄청나게 큰 데이터들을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의 형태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텍스트, 시계열 데이터 등 다양한 데이터를 다루고 있고, 데이터가 수집되는 속도도 점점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품질이나 신뢰도 문제도 중요한 이런 빅데이터 문제를 푸는 것이 바로 병원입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바라보면 문제는 사람이 이제 인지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데이터 양을 넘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환자로부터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최적의 치료나 혹은 이제 진단과 치료 방침 이런 것들을 결정해야 되는데 이미 너무 많은 데이터가 생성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에 반해서 이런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적의 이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의료진의 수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점점 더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의료진이 있다고 하더라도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부분은 아닙니다. 보시면은 이제 당뇨병의 대표적인 합병증인 당뇨성 망막병증, 심해지면 이제 실명하게 되는 이런 질환의 경우에도 보시면 이제 이런 우리 망막 안저 사진을 보고도 판단에 대한 일치율이 의료진 간에도 큰 차이가 나고 또 같은 의료진이 언제 보느냐 따라서도 서로 다른 판단을 하는 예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치도가 70%에도 잘 도달하지 않는 이런 문제가 있고요. 또 이런 screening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잘못된 판단을 하더라도 다음 이어진 추적 검사에 의해서 좀 해결될 수가 있다고 그러면, 반대로 이런 우리 최종적인 이제 암인지 아닌지 이런 최종적인 확진을 하는 병리 검사에 있어서도 이 오른쪽에 유방암의 같은 예 같은 경우에도 정상인데도 불구하고 암이라고 판단하거나 혹은 암인데도 정상이라고 판단하는 비율이 늘 발생하게 되는 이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일관적인 어떤 솔루션이 필요하게 되고요. 우리 삶의 질과 여러 가지 비용에 관련 있는 이런 서비스들은 일관적이어야 하고 또 언제 어디서든 접근 가능해야 됩니다. 의료 서비스가 심야 시간대든 혹은 공간적으로 우리 전 세계 어디에 있든 접근 가능해야 될 것이고, 무엇보다 우리 가장 전문가인 의료진의 수준에 근접하는 이런 정확한 솔루션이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마침 등장한 것이 바로 이제 AI가 되겠고요. 잘 아시다시피 AI가 하루아침에 등장한 것은 아니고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좋은 시기와 겨울을 거쳐서 최근에 딥러닝이라 불리는 데이터 기반의 이런 AI 기술이 나오면서 이런 기술들이 의료에도 빠르게 적용이 되면서 최근에 많은 발전들이 있고, 이런 발전들이 있게 되는 여러 가지 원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데이터들, AI는 어쨌든 소프트웨어고 컴퓨터이기 때문에 사실은 digitalize된 이런 데이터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과거에 우리가 의료에 있던 많은 데이터들이 아날로그였는데 요즘은 이제 우리가 CT나 MR 같은 것은 원래 디지털 데이터이지만 최근에 이제 병리 영상 같은 경우에도 현미경으로 보던 이런 조직 세포들에 대한 이런 영상 이미지도 이제는 디지털 스캐너를 통해서 스캐너하고 모니터 화면으로 판독하는 환경으로 점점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빅데이터들이 digitalize 되어 있고 또 이를 뒷받침하는 엄청나게 이제 많은 용량의 혹은 엄청나게 높은 해상도의 이런 데이터들을 분석할 수 있는 이제 computational power들이 속속들이 등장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뭐 GPGPU 혹은 앞으로는 양자 컴퓨터나 이런 것들에 대한 하드웨어의 어떤 computational power들이 뒷받침되고 또 이런 것들이 아무리 좋더라도 이제 알고리즘 자체가 너무 비효율적이거나 정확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을 텐데요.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이제는 아주 빠르게 발전하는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의료기기라고 말하면 하드웨어를 말했습니다. CT나 MRI 우리가 보는 혹은 수술에 사용되는 도구들. 그런데 이제는 이 의료기기라는 말이 소프트웨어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드웨어의 발전, 느린 발전의 속도를 소프트웨어가 보완을 하는. 그래서 하드웨어의 어떤 발전으로 영상의 해상도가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AI 알고리즘의 후처리에 의해서 영상의 품질이 더 좋아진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이런 회사들은 바로 작년에 북미 영상의학회라고 하는 RSNA라고 하는 가장 큰 영상의학 쪽 학회와 전시회에 전시를 한 AI 회사들의 목록입니다. 보시면은 저희도 이제 초기부터 참여를 하고 전시도 하고 발표도 했었는데요. 이제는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따로 할애된 공간에서 AI 회사들만을 위한 공간에서 100개가 넘는 회사들이 이제 전시를 하게 되는 이렇게 빠르게 발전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의료 영상뿐 아니라 다양한 헬스케어 영역에서 많은 스타트업들이 등장을 하고 또 이제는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이게 뭐 proof of concept 수준이 아니라 이제 마켓에서 adoption 되고 실제로 매출도 발생되고 수익도 발생되는 비즈니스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짧은 시간 안에 특히 맨 오른쪽 그래프의 보라색은 바로 딥러닝이라는 어떻게 보면 구체적인 기술에 의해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시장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앞으로도 빠르게 발전할 영역입니다. 그래서 저희 뷰노는 최근 이제 몇 년 동안 의료 인공지능이 그렇게 보편적으로 뭐 이렇게 용어 자체가 이렇게 이용되거나 혹은 그런 시장 자체가 없던 시절부터 의료 인공지능의 여러 가지 솔루션을 만들어 왔고요. 특히 이제 의료 영상 영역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는 생체 신호를 기반으로 우리 몸에 아주 위험한 이벤트들, 예를 들자면 심정지나 뭐 여러 가지 sepsis 같은 이런 치명적인 질환을 예측해서 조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기술, 그리고 의료에서는 많은 부분들이 또 의사 선생님들이 보내시는 시간 중에 일부는 바로 기록입니다. 그래서 이제 진단을 하고 또 이제 치료를 하고 하는 과정이 기록을 남기는 것들을 편하게 도와드리는 이런 음성 인식 기술, 의료용 음성 인식 기술들 등 다양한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00명이 넘는 이제 AI 연구자, 소프트웨어 개발자, 그다음에 뭐 임상시험 전문가들, 그다음에 또 의사 선생님들도 여러분 저희 회사에 계시고 이렇게 같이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고요. 수십 편의 이제 논문이나 혹은 수십 개의 이제 특허들 같은 이제 여러 가지 실적들을 쌓아오고 있고, 또 특히나 이제 이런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들을 현재는 100개 넘는 의료기관이 저희 솔루션을 구매해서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바라보는 이제 현재 시점의 AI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보면 크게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앞으로 어떻게 어떤 것들이 중요하고 앞으로 어떤 것들이 좀 더 필요하게 되느냐, 그리고 한편으로는 활용의 관점에서 제품을 만들 때 고려해야 되는 점들, 이런 것들을 간단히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의료 AI는 이미 높은 정확도의 성능을 보인다는 것은 여러 문헌을 통해서 또 저희가 했던 이제 여러 의료 AI를 연구하는 곳들로부터 이제 많은 근거들이 있는데, 사실은 실제적으로 여전히 보완할 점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저렇게 보면은 피부 영상에서도 이제 영상을 회전만 해도 전혀 다른 판단을 하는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약점들을 현실에서는 어떤 일도 실제 임상 현장에서는 다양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완하려는 이런 노력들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AI 알고리즘을 만들 때 여러 가지 이제 저희도 공격을 해보는 거죠. 실제로 AI를 괴롭혀가면서 이제 얼마나 안정적인지를 보고, 또 오른쪽 같이 이제 저희가 기대하던 하지 않던 품질의 영상이 언제든지 AI의 입력값으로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AI가 결과를 무조건 제시하면 안 되고, 아, 이 영상은 이런 AI가 판단하기에는 부적합하다는 이런 판단도 해줘서 재촬영을 하거나 결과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도록 이렇게 안내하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런 것들 가지고 저희가 이제 ungradable한 영상들을 저절로 걸러주는 이런 것들도 만들고 있고요. 또 의료 데이터는 워낙 민감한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이런 개인정보들이 유출되거나 어떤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안전한 AI에 대한 고려도 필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연구를 하다 보면 여러 의료기관과 협업을 하는 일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럴 때 이제 데이터가 병원 밖으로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데이터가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병원 안으로, AI가 병원 안으로 들어가서 학습을 하고 나오고 다른 병원으로 들어가는 이런 구조들을 구축해오고 있고요. 또 안전한 AI 측면에서 제도적인 관점에서, 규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 저희는 이제 AI 솔루션을 만들어서 뭐 정확도가 99%가 됐다고 해도 내일 당장부터 병원에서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신약 개발처럼 저희 소프트웨어가 충분히 안전하고 유효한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런 과정이 바로 임상 시험이 되겠고요. 보시면 이 많은 절차를 거쳐서 식약처를 통해서 저희가 임상 시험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과정이 사실은 의료 인공지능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는 사실은 식약처에도 가이드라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와 함께 식약처가 인공지능 의료기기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만들었고, 그 덕분에 운이 좋게도 저희가 이제 국내에서 최초로 의료 인공지능 기기로, 인공지능 의료기기로 식약처 허가를 받고, 최근에는 이제 유럽의 CE 인증도 받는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인공지능에 요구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설명력입니다. 그러니까 AI가 암이라고 하면서 왜 그런지 가르쳐 주지 않으면 사실은 믿고 쓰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AI가 올바른 영역을 보고 제대로 판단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전되어 온 것을 보면 단순히 결과만 제시하다가 그 다음부터는 확률을 제시하다가 그 다음부터는 어떤 병변을 보고 판단했는지를 제시하다가 나중에는 유사한 사례들을 보여주다가 나중에는 이제 의사 선생님들 하듯이 우리의 언어로 이렇게 표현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저희도 이제 당연히 어떤 결과만 제시하지 않고 어디 영역을 보고 그런 판단을 했는지, 그리고 그게 단순히 넓은 영역이 아니라 아주 세밀한 영역을 줄 수 있도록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진행 중인 연구라서 소개는 못 드렸지만 사실 의료에서 많은 판단들은 패턴을 찾고 그걸 기반으로 최종적인 decision을 하는 finding과 diagnosis 이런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AI가 매우 잘하는 게 일단은 패턴을 찾는 것이고 또 한편 그 패턴들도 일종의 특징, 정보이기 때문에 걔를 취합해서 최종적인 진단을 내리는 이런 것들이 이제 AI 현재 딥러닝 구조에도 잘 맞기 때문에 저희는 하나의 아키텍처를 가지고 그 두 가지를 step by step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연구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고려해야 되는 것들은요. 또 이제 의료 인공지능이 이제 의료와 AI 이 두 개가 만나는 분야다 보니까 사실은 많은 도메인 지식이 필요하고 또 AI 자체도 많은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데이터에 최적화되기보다는 이제 어떤 연구자가 그런 AI 모델을 만드느냐에 상당히 의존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은 조금 더 그런 편향을 제외하고 가장 데이터 기반의 이런 최적의 성능을 보이는 AI를 만들 수 있는 이제 AutoML과 같은 기술들도 의료에 활발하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저희도 이제 AutoML의 단점은 너무 많은 어떻게 보면 시행착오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많은 computational resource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줄여서 최적화해서 우리가 commercially 우리가 널리 쓰는 우리가 이제 흔히 PC 레벨에 들어갈 수 있는 GPU 상에서도 그런 AutoML을 수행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제안해서 작년 이제 MICCAI라는 좋은 학회에 발표를 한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늘 의료에서는 부족합니다. 특히나 희귀, 모든 질환들이 비슷한 분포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질환은 매우 흔하고 어떤 그레이드는 매우 드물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간격을 메우는 이런 데이터를 보완하는 기술 이런 것들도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병원, 우리가 이제 특정 병원의 데이터, 소수의 데이터로 학습을 하고 또 대부분의 넓은 우리가 가보지도 않고 있는지도 몰랐던 이런 병원들에 적용을 할 때는 사실은 데이터의 차이로 인해서 성능의 격차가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극복하는 여러 가지 기술들, 데이터를 전처리를 잘하거나 혹은 새롭게 보여진 데이터의 도메인에 우리가 알고 있던 데이터를 맞추거나 혹은 그 데이터를 끌고 오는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의료인공지능이 일반적인 환경에 나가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도록 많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데이터 CT 같은 경우 이제 CT나 MR처럼 촬영하는 프로토콜에 따라 영상이 다른 경우도 그런 격차를 점점 줄여줄 수 있도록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흔히 이제 우리 4K나 8K TV에 적용되는 것처럼 저해상도 영상을 고해상도로 변환하는 이런 기술을 적용해서 CT를 촬영할 때 이런 프로토콜이나 세팅 값에 이 AI의 결과가 덜 민감하도록 만드는 이런 기술들도 개발을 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지금까지는 기술적인 관점이었다면 이제는 적용하는 관점에서 봐서는 AI 솔루션이 병원과 따로 놀게 되면 사실은 사용성에 있어서도 효율성에 있어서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I가 병원 시스템의 일부인 것처럼 들어가도록 하는 integrated medical AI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처음부터 이런 AI 솔루션의 중간에 bridge가 되는 이런 플랫폼을 저희가 뷰노 그래비티라고 부르는 이런 플랫폼을 만들어서 병원에 들어가서 데이터 연구를 시작할 때부터 익명화를 해주고 이런 게이트웨이가 되어주는 이런 플랫폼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여러 가지 병원의 의료 장비나 혹은 EMR로부터 모이는 PACS라고 불리는 혹은 EMR이라고 불리는 플랫폼과 시스템과 연동을 하면서 AI와 중간에 연결을 해주는 이런 것들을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한편 의료 AI는 때에 따라서는 클라우드 기반으로 서비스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클라우드 기반의 아키텍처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이제 보시다시피 병원 시스템이 이제 PACS, 이제 흔히 병원의 영상들을 직접 확인하고 판독하고 이제 리포트하는 이런 시스템에 integration이 돼서 AI가 별도의 어떤 UI나 혹은 별도의 화면이 필요한 게 아니라 마치 기존에 하시던 대로 하다 보면 옆에 이제 AI 결과가 같이 뜨게 되는 이렇게 편한 UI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은 이제 최근의 트렌드 중에 하나는 의료 장비 업체들이 이제 AI를 장비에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embedded 된 이런 AI들도 큰 트렌드로 가고 있고, 실제로 저희가 이제 그런 장비 업체, 엑스레이 장비 업체에 저희 AI가 탑재가 돼서 촬영하자마자 AI가 작동을 하고 그 결과 바로 원래 영상과 전송이 되는 형태로 이렇게 구현도 하고 있습니다. 또 클라우드 기반의 이제 이런 서비스의 공급도 아주 중요한 채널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최근에 COVID 19 사태 때 한 2주 정도 준비를 해서 전 세계적으로 바로 배포를 했던 서비스입니다. 보시면 왼쪽에 chest X-ray에서 이제 pneumonia 폐렴, 그 COVID 19 폐렴과 관련된 소견들을 찾는 것, 그다음 오른쪽 CT 영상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폐렴과 관련된 이제 특히 이제 COVID 19 pneumonia는 특히 특징적인 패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패턴들을 오른쪽에 얼마나 그런 패턴들이 많이 존재하는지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는 리포트로 제공하는 이런 솔루션을 전 세계에 무료로 배포를 했고, 현재까지 이제 거의 한 200개 가까운 의료기관, 60개 넘는 나라에서 200개 가까운 기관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 이제 이런 의료의 소프트웨어는 하나의 또 솔루션 혹은 앱으로 바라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앱들을 이제 호스팅하는 이런 클라우드 기반의 이런 앱 스토어 개념의 이런 플랫폼에도 이제 공급을 하고, 실제로 저희 솔루션들이 두 미국의 잘 알려진 이런 플랫폼에 탑재된 모습이기도 합니다.
네, 거의 끝이 났는데요. 이렇게 의료 AI가 빠른 시간에 발전을 했고 이제 상용화 레벨에 와 있고 임상에서도 널리 이제는 쓰이기 시작하고 점점 가속이 붙지만 사실은 여전히 갈 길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암도 워낙 많은 암종이 있는데도 의료 AI가 여전히 접근하지 못하는 영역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기반의 AI다 보니까 이제 데이터가 적게 모여 있거나 너무 이제 같이 협업할 수 있는 이런 충분한 이런 네트워크가 없는 경우에는 사실은 발전의 속도가 더딘 편인데요. 앞으로 좀 더 많은 데이터가 모이고 또 많은 관심들을 가지게 되면 확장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또 이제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대부분의 이제 진단입니다. 진단은 어떻게 보면 어떤 문제가 있다라는 문제 발견일 뿐이고 사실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솔루션은 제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의료 AI가 나가야 될 방향은 문제를 찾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최적의 방법으로 해결할 거냐, 이런 치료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저희도 최근에 이제 AACR이라고 하는 가장 큰 이제 암 관련 임상 학회에도 저희 병리 관련된 저희 연구 플랫폼에 대한 결과를 발표를 했었는데요. 저 조직 슬라이드에 있는 모든 픽셀을 정량화해서 각각의 이제 어떤 정량화된 그 마커들을 기반으로 이제 예후를 예측하거나 혹은 치료에 대한 반응이 다른 그룹들을 분리해서 최적의 치료를 도와주는 이런 결과들을 하나씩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봤던 것도 대부분은 이제 단순히 영상일 뿐인데요. 사실 사람의 몸에서 나올 수 있는 데이터는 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뭐 장내 미생물이라든지 혹은 우리 생활의 데이터 등등 여러 가지 많은 데이터들을 봐야만 우리 몸을 종합적으로 이해하고 보다 정확하게 판단을 하고 최적의 치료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IT를 하는 사람들, AI를 하는 사람뿐 아니라 생명공학자, 뭐 의료진, 또 혹은 윤리나 혹은 규제와 관련된 많은 분들이 힘을 합쳐서 오늘 우리 대회의 이름처럼 모두를 위해서, 우리 모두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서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런 또 정밀한 의료를 할 수 있는 시기를 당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